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2월 중순이 되었네요. 오늘은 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또 중국에서 날아온 신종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국가 안팎으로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2달 됐는데 그동안에 한 15개 정도의 자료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침체기가 와가지고 구독자가 전혀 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웃 유튜버들 중에 유튜브를 하면서 절대 아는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알리지 말고 해라. 그래야지만은 내가 원하는 그런 유튜버 구독자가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까운 사람한테 아무 얘기도 알리지 않고 제가 운영한 것이 사실 저의 경험에 의한 노후준비, 돈관리, 직장인들의 생활 이런 것에 대해서 올리기로 이렇게 테마를 정했었는데 한 15개 중에 구독자가 늘질 않아서 이렇게 침체기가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제 아는 지인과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다가 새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마다 다 금융 지식은 다르겠지만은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이분은 열심히 사는 노동소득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조금 비자금이 있는데 이것은 은행에 넣어놓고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에 경제 공부를 한 얘기를 들으면은 정말 은행에 돈은 넣어놓는 순간에 내 돈은 쪼그라들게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또 은행에 거래를 하는 사람은 경제를 포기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제가 아는 부동산 상식, 경제 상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의 유튜버 얘기를 또 어떻게 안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유튜버를 해서 지금 노후 준비, 또 경제 공부 이런 것에 하고 있다고 했더니 알려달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을 알려줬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저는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 보통 우리 유튜버들 중에 정말 부동산 상식이 많고 또 경제 상식이 너무 풍부해서 저도 늘 배우는 입장이긴 합니다만은 그분이 제 유튜브를 듣고 너무나 또 많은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과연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저의 유튜브 올린 것을 두 번씩 반복해서 들었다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의 경험과 이런 상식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겠구나. 그래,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한 15개 정도를 올렸고 방향을 바꿔서 새로운 유튜브를 좀 해보자 해서 또 다른 브랜드 채널을 또 사실 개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도 한 10개 정도를 올리기도 했곤 했는데 어제 그 지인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 한 방향으로 계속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은 새롭게 옛날 채널 가지고 다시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사실 유튜브는 여러 가지 그 목적들을 가지고 또 구독자들이 늘어나곤 하는데, 저는 저의 경험 속에 그동안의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또 금융 지식, 이런 것을 그냥 내 생각대로 늘어놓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부동산 투자도 해봤고, 또 지금도 진행 중이기도 하고, 또 저의 채널을 보시면 알겠지만 또 주식은 인도 펀드, 또 베트남 펀드, 베트남 주식 직접 투자, 또 중국 펀드, 또 일본 주식 직접 투자, 또 미국 주식 직접 투자, 이렇게 이제 여러 개를 해봤는데, 사실 한국 주식은 예전 1980년대 포항제철 국민 공개를 하면서부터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눈을 떠서 한국 주식을 꾸준하게 몇십 년을 해왔습니다만은 한국 주식에서 재미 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늘 똔똔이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고, 그렇지만 이게 계속 거기서 경제니까 계속 눈을 뗄 수가 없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다가 한 근자에 한 3년 전부터 이제 해외로 다 눈을 돌려서 지금은 거의 90% 이상을 금융 재산 중에 90% 이상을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미국 주식은 아시다시피 미국의 1등이 세계 1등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현재로 보면은 어제 그랬었습니다. 요즘 계속 나스닥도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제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애플하고 지금 1, 2위를 계속 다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그동안에 꾸준하게 1등을 했었는데 시가총액으로 봐서 1등을 했었는데 어제 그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걸 추월했습니다. 살짝 한 1%, 2% 정도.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또 애플이 다시 1등을 했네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조금 빠지면서. 그래서 제가 좋아하고 멘토로 생각하는 조던 선생님한테 강의를 들어서 세계 1등 주식에 투자를 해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지금 반반 치킨이라 해서 약 반반씩 투자를 하고, 그 외에 저는 여러 가지 다른 주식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는 나름대로 조금씩 하기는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부족하죠. 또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욕심을 채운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그래서 나이 들수록 패스보도를 열어라 이렇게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제 친구 중에도 50억에서 한 100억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주차장 유료 주차장 비용이 아까워서 유료 주차장에 안 놓고 뭐 어디 골목에 차를 대려고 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참 그 돈을 쓴다는 것은 참 어렵겠다, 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이 사람의 욕심은 과연 어디까지 가야 만족을 하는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주변에 이런 것을 보면서. 그래서 돈은 끝이 없기 때문에 적당히 풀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겪은 그런 상황들도 있습니다만은 지인과 대화를 하면서 아 그래, 유튜브를 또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만은 이제는 나의 경험담을 다시 풀어 헤쳐서 꾸준하게 한번 해보자. 제가 그 멘토로 생각하는 그 유튜버 중에 노마드 크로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여자분이신데 한 30대 정도 되시는데 그분도 직장에 다니다가 그만두고 유튜브를 하는데 처음에는 뭐 느는 속도가 구독자 수가 너무 적더니 이제는 뭐 가파르게 오르는 그런 때가 있다고 하면서 계속 요즘도 업로드를 시키고 있습니다. 나이는 나보다 훨씬 젊고 어리고 경험도 부족하겠지만 그분들을 보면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많이 배워가고 있고요. 저도 저 나이에 맞는 저의 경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한번 업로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침체기가 왔었고 또 이런 침체기 속에서 그동안의 갈등을 겪고 또 다른 브랜드 계정을 또 만들기도 했고 이렇게 했었는데 누군가는 나의 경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새롭게 다시 유튜브 채널을 늘리지 않고 그대로 진행해 볼까 하는 마음에서 오늘 촬영을 해봤습니다. 감사하고요. 앞으로 제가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 저의 그동안의 경험담들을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저의 그 타겟은 40대, 50대 직장인들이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방향을 잡아보고 또 저가 나름대로 알고 있는 상식들을 함께 풀어나가는 그런 채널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세 달 동안 침체기를 겪고 새롭게 시작하면서 마음의 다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